기저귀 교체, 이제 어디서든 안심. 이몽 휴대용 기저귀 패드 하나면 걱정 끝. 육아 필수템, 이몽 뜨왈드주이 휴대용 기저귀 패드를 소개할게. 외출 시 공공장소에서 기저귀 갈 때 찝찝했다면 이 패드가 딱이야. 휴대성은 기본, 위생적인 사용까지 책임지거든. 6온스 누빔으로 아늑함은 물론 KC 인증까지 완료된 안전한 제품이니 안심해도 돼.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기저귀, 물티슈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고 디자인도 예뻐서 엄마들 외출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지. 지금 바로 만나보자. 이 패드는 휴대와 위생은 물론 6온스 누빔의 아늑함, KC 인증 안전, 넉넉한 수납 공간과 예쁜 디자인까지 다 갖췄어. 게다가 국산 제품이라 믿음이 가고 소재도 부드러워서 아기 피부에 자극이 없어. 꼼꼼한 바느질 마감은 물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엄마들 사이에서 인기 폭발. 선물용으로도 딱 좋을 거야. 톡톡한 엠보싱 덕분에 아기도 편안해하고 휴대하기도 좋아서 외출할 때마다 꼭 챙겨 다니게 돼. 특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어. 밖에서 기저귀 갈 때마다 찝찝했는데 이제 안심. 세탁도 간편해서 늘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 육아는 역시 템빨이라는 말이 딱 맞지. 강력 추천할게. 이몽 뜨왈드주이 휴대용 기저귀 패드, 엄마들의 필수템, 왜? 어떠셨나요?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